<laughs> 연홍이, 그리고 저희 팀의 보름달 <laughs> 만원. 자, 그리고 저희 팀의 키와 리더를 맡고 계신 김약대, 그리고 바라의 달인 선우 바라바라바라바, <laughs> 공편의 달인 전궁단. 네. <laughs> 네, 그리고 여기 바쁘게 일하고 계시죠?
예쁘다.
<laughs> 저희가 네, 어쿠스틱한 악기, 네, 전통 악기들이다 보니 조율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.
인사하고 계세요.
저희 두 분 수고 많으신 <laughs> 현악 두 분, 원만동마루, 그리고 김최종병기화. <laughs> 네, 김최종병기화, 잊을 수 없는 이름이죠? 네, 네.
그리고 불따불따 홍옥이.
아, 홍옥이, 네, 인사드립니다. 어, 식구가 많으니까요. 네, 시간 벌기 좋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 다음 곡 이어서 갈 텐데요.
네.
연홍 씨?
네?
아, 연홍 씨 말고 유월 씨?
저예요.
네, 다음 곡 네, 소개 좀 해주세요.
내 파트라고. <laughs> 네, 여러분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맞이를 가요라는 곡입니다.
네.
또 혹시 이 자리에 외롭다, 나 지금 외롭다 하고 계, 있는 분 계실까요? 계실까요?
저기 두 손 드신, 아, 잘못 드셨나요?
카메라 감독님도 외롭대.
<laughs> 자, 외롭다 하시는 분 손 한번, 어! 저기 카메라를 들고 계신 남자분 손 드셨고 또
감독님은 아, 저기 애기, 애기가?
어디
아, 목마 타고 있는 애기가 손을 들었어.
아, 맞아요. 사실 이 외로움에는 남녀노소 누구 할 것 없이, 네, 그렇죠. 옆에 누가 있더라도 혹시, 네, <laughs> 없더라도, 네, 그렇죠.
없더라도.
외롭기 마련이죠.
네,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의 외로움을 달래드리러 저희 광칠이가 갑니다.
아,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그러면은 다음은 외로운 사람들의 마음을 모아 모아 모아서 한번 저희가 음악으로 한번 어, 불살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곡 맞이를 가요 들려드리겠습니다. 밤이 늦고 저녁 열두 시 영동빌라 이백삼 호 빨간 조명이 켜져 있어 밤낮도록 켜져 있어 외로운 마음에 그랬을 거야.
외로운 마음 왜 그랬을 거야? 왼손에 레드와 오른손에 복분자 밤새도록 Red light red light 이런들 저리가 왜 달렸나. 새벽 두 시 명동빌라 사백일 호에 테레비 불이 켜져 있어. 외로운 아저씨 테레비 light single life 대장가를 장밋빛 인생 사랑을 싱글 라이프 장가를
다 같이 외로운 마음을 담아 섹시하게.
맞이를 가요, 외로운 여러분들 맞이를 가요, 맞이를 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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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이를 가요, 외로운 여러분들 맞이를 가요.